안녕하세요, 대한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예전에 올렸던 물건인데 내부 5층에 내부 영상을 못 보여드려서 5층의 내부 영상을 좀 추가로 해서 다시 한번 편집해서 올려봅니다. 고양시 중산동에 있는 상가주택이고요. 2018년도에 건축된 건물입니다. 1층은 이렇게 카페가 들어가 있고요. 주차는 4대에서 5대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5층이 주택이고 나머지는 상가라서 5층에는 입주가 가능합니다. 다만 현재 임차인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층은 카페가 들어가 있습니다. 월세가 190만원, 부가세 별도입니다. 여기는 건물이 전체적으로 층고가 좀 높습니다. 1층도 높고요. 지금 이제 내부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2층에는 정갈한 찬이라고요. 반찬 배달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월세는 110만원인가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고요. 계단 내부 벽도 이제 노출형 콘크리트형으로 해서 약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게 만들었고요. 3층은 이제 연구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로 각 층의 바닥 면적은 대략 한 25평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4층은 미술학원. 요즘 코로나 때문에 좀 어려울 것 같죠. 월세는 각 층마다 2, 3, 4층은 각 100만원에서 110만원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층이 이제 주택인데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1층, 5층에는 방 3개, 화장실 2개, 외부 테라스 부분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좌측에 화장실과 작은 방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우측으로 해서 이렇게 가시면 좌측에 거실, 층고가 좀 높습니다. 복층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측에 주방. 2018년도에 건축이 된 거니까 내부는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 안방 안에 이제 화장실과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방 맞은편에는 이제 작은 방이 또 하나가 있고요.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방들이 좀 작게 빠졌습니다. 좀 크게 크게 빠졌으면 좋았을 텐데. 그 다음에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주방 다시 보여드리고 있고요. 계단을 통해서 이제 올라가시게 되면은 좀 오히려 그 위에 복층 부분이 저는 좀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작은 방 하나가 있고요. 오픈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통으로. 근데 이제 임차인분은 두 개로 나눠서 침대 두 개 놓고 이렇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좌측에 바로 이제 침대 하나가 놓여져 있고, 이렇게 방으로 구분지어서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 또 하나 이제 방이 보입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보시면은 이제 옥상이 있는데, 이렇게 담이 쳐져 있어서 외부의 시선이나 간섭을 전혀 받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미니 텃밭이라든지 바베큐 같은 거 하셔도 되고요. 한 가지 여기도 좀 아쉬운 점은 복층에 화장실이 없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거실과 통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1층서부터 5층까지 다 임대차가 맞춰져 있고요. 월세는 610만원입니다. 부가세 별도고요. 매매가는 21억입니다. 2018년도 신축상가주택이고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길 건너편이 4차선 대로변이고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의 상권 자체는 학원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이고요. 1층에는 떡볶이라든지 치킨 이런 생활 밀착형 업종, 빨래방 이런 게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또 한 가지는 유동인구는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주변에서 보면은 건물의 외관이나 이런 거 보면은 가장 독보적이고 좋습니다. 그리고 건물에 위반 사항이 하나도 없고요. 건축물 대장상 그대로 다 구현되어 있습니다. 매매가 21억, 엘리베이터가 있고 대지 66평, 연면적 150평, 바닥면적 25평, 월세는 610만원. 5층 같은 경우는 복층형으로 되어 있어서 최대 방 5개 정도까지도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 입주가 가능합니다. 물론 임차인과 협의가 될 때 가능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 물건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물건에 대한 관심 있는 분들은 010-9335-8964로 전화 주시면은 좀 더 자세한 안내와 5층의 집 내부를 볼 수 있게끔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